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은 동서형님의 손주자랑과 허세에 사이다를 날린 통쾌한 사연인데요. 함께 바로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0살이 된 아들 둘 있는 줌마예요. 얼마 전에 저희 큰형님께 사이다 한 잔 날려드리고 남편과 그 얘기 안주삼아 저녁에 맥주 한 잔 하는 일이 생겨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저는 남편과 20대 후반에 만나 1년 정도 연애하다 결혼했습니다. 저는 은행원이고 남편은 공무원이에요. 아들 둘 낳고 일과 육아, 가사일을 남편과 사이좋게 분담하며 지금껏 살아왔습니다. 집안일은 남편이 더 많이 했다고 해야 맞겠네요. 어쨌든 지금껏 남편과 큰소리 한번 안 내고 살아왔다면 거짓말이겠지만 그 비슷하게 살아왔습니다. 남편은 3남매 중 늦둥이 막내입니다. 저희 아주버님이 저희 엄마와 동갑이니 어느 정도 늦둥이인지 다들 아시겠죠? 저희 신우형님도 아주버님과 몇 살 차이 안 나시고요. 남편은 늦둥이도 많이 늦둥이 막내라서 그런가 막내 같은 느낌보다는 장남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습니다. 큰 시조카는 남편과는 4살 차이이고 저와는 2살 차이입니다. 시조카가 저희와 비슷한 시기에 결혼을 해서 우리 큰아이와 시조카의 아이가 동갑이고요. 시부모님께 들은 바로는 형의 손주와 남편은 촌수로 사촌이 된다고 종손이라고 한다네요. 핵가족화가 된 지 오래된 현재에 종손이란 말을 들어보신 분들은 많지 않으시겠죠? 어쨌든 시부모님 말씀으로는 요새는 가끔 듣지만 옛날에는 우리 큰아이와 시조카의 아이처럼 아제비와 조카 사이에 나이가 동갑이거나 조카가 오히려 나이가 더 많다거나 하는 일이 꽤나 있었다더라고요. 우리 시조카의 아이가 우리 큰아이보다 5달 먼저 태어났습니다. 편의상 시조카의 아이는 종손이라 부를게요. 종손이 태어나고 뒤에 우리 아이가 태어났는데 나이는 동갑이어도 우리 아이가 아저씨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2년 뒤에 아들을 하나 더 낳았고요. 시조카는 아이 하나만 키웠습니다. 저희 형님은 예전부터 허세가 심하고 사치도 심한 분이었어요. 본인 말로는 시어머니가 형님을 신임하기 때문에 집안에 무슨 일이 있으면 자기와 상의하면 된다고 했었어요. 근데 결혼하고 보니 저희 시부모님은 아주버님네가 뭐가 필요할 때만 찾아와서 힘들다고 하고 그 외엔 연락도 잘 안 한다고 섭섭하시다고 저희 남편에게 하소연하시곤 하시는 아이러니를 보여주셨네요. 결혼하기 전부터 형님은 저에게 시조카와 결혼할 큰 조카 며느리네 집안을 자랑하기 바빴죠. 저희는 결혼할 때 모든 절차를 간소하게 하고 결혼을 했는데 조카 며느리는 예단으로 뭐뭐를 해왔다. 또 조카 며느리네 부모님이 돈이 많아서 조카 며느리 앞으로 아파트가 7채가 있다 등등의 얘기를 했었어요. 남편은 그런 얘기들을 들을 때 자기 형수 앞에서는 아, 형수님 그래요? 라고 해놓고는 나중에 저한테 저 집 얘기는 1%만 믿으면 돼 라는 말을 하곤 했었어요. 어쨌든 제가 형님의 그런 본인 며느리 자랑에 없던 자격지심이 생겼는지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그 후에도 형님의 허세는 계속됐어요. 몇 년이 지나고 큰아이가 말문이 트일 무렵에 종손이 우리 아이에게 아저씨라 불러야 하는데 형님과 아주버님은 그냥 이름을 부르게 놔두라고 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은 아저씨라 부르게 가르치라 했지만 시조카 부부도 자기들 아이가 저희 큰아이에게 이름 부르는 것을 바로잡아주지 않았습니다. 우리 둘째도 종손보다 나이가 어리지만 아저씨잖아요. 하지만 마찬가지로 우리 둘째에게도 종손이 이름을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우리 둘째가 종손을 부를 때 조카님 이렇게 불러야 한다고 배웠는데 그냥 종손의 이름을 부르길래 그냥 뒀습니다. 그리고 종손은 자기 증조부이신 저희 시부모님께는 물론 어떤 어른을 만나도 인사를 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성인이 된 지금도 별로 달라진 것은 없고요. 그리고 우리 남편을 작은 할아버지라고 불러야 하는데 종손은 중학교 때까지 저희 남편을 땡땡이 아빠라고 불렀어요. 지금은 호칭을 안 쓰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종손보다 몇 달 늦게 태어나서 둘이 놀다가 우리 아이가 종손에게 맞아서 우는 일이 몇 번 있었어요. 어렸을 때는 개월수 차이도 무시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종손보다 덩치도 작고 힘도 약하니 그렇게 된 거죠. 근데 그걸 보고도 형님이나 조카 며느리는 종손에게 별 말을 안 하더라고요. 제가 몇 번 종손에게 얘기했더니 그 다음부터는 둘이 싸우지 않더라고요. 그 후에 형님은 자기 손주인 종손이 영어 유치원을 다닌다, 무슨 과외를 받는다, 수학과 과학의 천재다 등등 참 믿기 힘든 얘기를 많이 했어요. 형님 말로는 또 조카 며느리 부모님이 돈이 많으셔서 종손의 교육비로 월에 400만 원씩 주는데 종손의 과외비와 기타 교육비로 모자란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는 속으로 근데 조카 며느리 부모님 그렇게 잘 사시면서 왜 그렇게 허름한 아파트에 사시지? 하며 의아해했습니다. 이 얘기에 또 남편이 그 집 얘기는 1%만 믿으면 된다고 했지 하더라고요. 남편의 말을 듣고서야 아 했습니다. 우리 큰아이는 딱히 학원을 보내지 않았어요. 남편이 운동을 좋아해서 잘할 때 주말에 아빠랑 맨날 놀러 다녔고요. 그냥 지가 하고 싶다는 대로 놔뒀습니다.
근데 남편도 저도 집에서 책을 보는 시간이 많은데 그것을 보고 자라서 그런지 우리 아이들 둘 다 책을 손에서 놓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학교에서 성적도 잘 나오는 편이고요. 근데 시조카의 말로는 자기 아들인 종손이 초등학교 4학년 때 이미 수학 미적분을 끝냈다. 물리는 물리2까지 끝냈다. 등등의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애는 뭐 말문이 트일 무렵부터 그렇게 여러 선생님들을 모셔다가 과외를 받았으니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우리 큰아이는 초등학교 때까진 맨날 축구하러 다니더니 중학생이 된 이후부터는 학교 성적에 본인이 신경을 쓰기 시작하더라고요. 본인이 직접 스마트폰을 2G폰으로 바꿔달라 하면서까지 공부에 열성을 보이더군요. 근데 저희 종손은 중학생이 되었을 때 이미 고등학교 과정은 끝나서 대학교 교재들을 심심풀이 삼아 공부하고 있고 1타 강사들에게 개인 과외를 받고 있다고 형님께 들었습니다. 저는 1타 강사가 뭔지 그때 처음 알았네요. 그렇게 우리 큰아이는 중학교를 졸업하고 과학중점고를 갔습니다. 종손은 당연히 과학고 같은 특목고를 갈 줄 알았는데 그냥 자사고를 가더라고요. 저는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형님은 종손이 서울과학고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었는데 내신 관리를 위해 종손을 그냥 자사고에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또 지나 우리 큰아이가 대망의 대입 합격자 발표에서 K대 전기전자공학부에 합격을 했습니다. 큰아이는 S대를 못 간 것을 아쉬워하면서 K대에 등록을 하고 S대에 다시 도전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나 저나 K대만도 감지덕지인데 큰아이가 그렇게 욕심을 내는 것을 보니 더 기쁘고 자랑스럽더라고요. 그렇게 큰아이와 우리 종손이 대입을 치르고 합격자 발표가 끝났는데도 형님은 저에게 전화가 없더라고요. 저는 내심 그렇게 돈을 많이 투자한 종손인데 서울대 갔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웬일인지 형님한테 자랑 전화가 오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설에 시부모님 댁에서 시댁 식구들 다들 모였어요. 고모네와 아이 고종사촌 형들이 우리 아이 대학 잘 갔다고 축하해주고 저와 남편에게도 축하해주고 있었어요. 늦둥이 막내 아들 손주라고 어려서부터 유독 우리 아이들을 예뻐하시던 시부모님도 우리 큰아이 대학 합격에 무척이나 기뻐하셨고요. 저희 시부모님은 우리 큰아이가 명문대 들어간 것이 무슨 장원급제라도 한 것처럼 집안잔치를 열어주겠다고까지 하셨습니다. 말씀만도 고마웠죠. 근데 아주버님네 가족들은 아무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종손은 학교 어떻게 됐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형님이 제가 연대공대를 붙었는데 서울대 아니면 안 간다고 등록도 안 했어. 재수한대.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그래서 연락이 없었구나 했는데요. 갑자기 둘째 시조카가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땡땡이 서울에 있는 대학 몇 개 썼다가 다 떨어졌잖아. 왜 작은 엄마한테 거짓말을 해? 이러는 거 있죠?
그랬더니 형님이 넌 좀 조용히 좀 있어 이러시더라고요. 어떻게 된 상황인지 알 것 같았죠. 어려서부터 그렇게 돈을 처바르다시피 해서 공부를 가르친 우리 종손의 공부 실력은 거품이었던 거예요. 아주버님 부부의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서는 제가 더 이상 아무 말도 안 했어야 했지만 어려서부터 종손과 우리 큰아이를 비교해가면서 잘난 척을 하던 형님 부부가 밉살맞게 떠올라서 제가 형님 둘째 아들인 둘째 조카에게 그랬습니다. 어머, 조카, 그게 진짜야? 형님이랑 큰 조카 말만 듣고 땡땡이가 난 천재라서 서울대나 카이스트 갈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내가 속은 거야? 라고요. 그것도 아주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형님은 아냐 동서, 제가 뭘 잘 모르고 하는 소리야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둘째 조카가 엄마, 뭘 가족끼리 그런 걸 속이고 그래. 거짓말하지 마. 땡땡이 원서 쓸 때 인서울도 쉽지 않다고 학교에서 그랬다는데 뭐 이러더라고요. 제가 그 말을 듣고 그랬습니다. 에이, 조카가 뭘 잘못한 거겠지. 땡땡이가 어려서부터 수백만 원씩 들여서 과외를 받고 그랬는데 설마 그 정도 들였으면 멍청이가 아니고서는 스카이는 가볍게 가는 거 아니야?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둘째 조카가 그러게요 이러고 말하더라고요. 그런 얘기가 듣기 싫었는지 자신의 거짓말이 들통난 것이 창피했는지 아주버님네 부부와 큰 조카 부부는 아이들 외가에 간다고 시부모님께 세배를 하자마자 가더라고요. 어려서부터 우리 아이는 평범하고 자기 손주는 비범하다며 비교하던 아주버님 부부에게 참 통쾌한 마음이었습니다. 우리 큰아이가 학교 잘 간 것이 자기 앞날을 위해서 좋기도 하지만 이렇게 부모의 길을 살려주는 무기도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때 알았네요. 그 다음에 우리 종손아이는 인서울 4년제에 합격을 했습니다. 알고 보니 종손의 과외비, 교육비는 저희 시부모님께서 시골 땅을 한 자리씩 팔아 대주셨던 거였고요. 우리 부부는 그거에 연연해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둘이 벌어 우리 아이들 교육시키는데 크게 무리 없을 정도인 것에 저희는 만족하니까요. 우리 아이는 1학년 마치고 얼마 전에 입대를 했고요. 우리 둘째가 이제 고3이네요. 둘째도 우리 부부가 보면 안쓰러울 정도로 나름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두서없는 푼수떼기 맘의 이야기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둘째도 대학 진학 잘 하도록 여러분께서 기를 모아주시면 더 감사하겠어요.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 그 동서형님의 허세는 정말 쓰니님 말대로 없던 자격지심도 생기게 만들 수 있겠네요. 대화 내용이 나는 잘났고 너는 그만큼 잘나진 못했다라는 내용에 허세가 전부인 사람들이 있는데 그 동서형님이 그런 분이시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사연에 저도 사이다를 마신 기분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